놓은 병풍이 되었고, 시냇가에 버드나무가 있는데 이 버들은 초록의 장막이 되었다. 장막은 뭐 커튼 같은 거라고 생각하면 돼. 그래서 요 문장도 대구법 맞니? 산꽃은 모대였고 버들은 모대였고 이렇게. 그치? 응. 그래서 거기 옆에 좀 같이 보자. 박스 돼 있는 거 정인아. 응. 산꽃을 병풍에 버들을 초록 장막에 비유했어. 맞아? 인정? 어, 인정. 병풍이나 장막 등 일상의 사물이 갖는 쓰임에 주목해서 자신을 둘러싼 자연의 모습을, 그래, 일상적인 사물에다가 비유했다고. 그 다음에 초록 장막에서 색채 이미지도 잘 드러나. 그치, 맞지? 물어보면 찾을 수 있겠지? 그래서 보자. 좋은 날 좋은 경치 나 혼자 거느리고 꽃피는 시절을 허송하지 말리라. 요 아름다운 시절을 그냥 보내지 않겠다 이거야. 그냥 낭비하지 않겠다 이거야. 즉 완전 몰입해서 즐기겠다 이런 말이야. 허송하지 말리라 하고 밑에 써 있구나. 자연을 의지적인 어조라고 했는데 뭐뭐 하리라 이런 게 의지적이거든. 리자 들어가는 게 가리다, 사랑하리다, 먹으리다 이런 게 의지적, 굉장히 적극적인 태도가 드러나. 허송하지 말리라 하고 아이를 불러서 하는 말. 이 깊은 산속에서 해산물을 보겠느냐? 해산물은 볼 수 없다 이거지. 살찐 고사리 나물이랑 향기로운 당귀를 돼지고기, 사슴고기랑 섞어가지고 크나큰 바구니에 흡족히 담아두고 붕어회에다가 눌어 꿩 섞어 먹음직하게 구워지거든 술동이에 맑은 술을 술잔에 가득 부어서 한 잔 또 한 잔 취하도록 먹은 후에, 이렇게 옆에 박스 좀 봐줘. 식재료를 풍부하게 나열해서 굉장히 구체적인 느낌이 드러나, 그치? 그리고 상황에 대한 화자의 만족감도 이렇게 음식 다 구워가지고 술 한 잔 딱 먹고 있는 거야. 뭐 우리로 치자면은 한강에 이렇게 봄나들이 가가지고 이렇게 치맥 한잔하는 약간 그런 느낌이야 지금. 그치? 그 다음 구절 표현 되게 멋있지 않니? 복숭아꽃 붉은 비가 되어 취한 낯은 얼굴이지 얼굴에 뿌린다 이렇게. 그래, 복숭아꽃이 막 바람에 흩날리면서 떨어지는 게 붉은색 비다 이렇게 비유를 했네. 그 밑에 조그만 글씨 봐줘. 복숭아꽃이 흩날리는 걸 붉은 비에 비유함. 또 붉은 색채 이미지가 화자의 취한, 우리 술 취하면 얼굴 벌게지잖아. 그렇게 취한 얼굴로 이어지면서 결국 자연과 인간이 하나가 되는 이걸 뭐라 그래? 물아 일체의 모습을 형상화시킨 거네. 붉은 꽃이랑 술 취한 내 얼굴이랑 같이 이렇게 다 하나가 되는 이런 물아일체의 모습이었어.
낚시터 넓은 돌을 높이 베고 누우니 무예시 때 사람인가 갈천시 때 백성인가 자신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야. 내가 너무나 좋은 시절을 보내고 있으니까 이 무예시 때 갈천시 때가 여기 밑에 써있네. 옛날 중국 고사에 나오는 태평 시절이었거든. 내가 그때 사람이 된 것 같다 이 말이야. 태평성대를 다시 보는가 생각한다. 이 힘, 이렇게 태평성대를 만든 힘, 누구의 힘인가 묻고 성은이 아닌가 이렇게 답하고 있네. 내가 이렇게 태평성대를 누리는 건 누구 덕분이다? 임금 덕분이다 하는 거기 밑에 임금에 대해 감사하는 마음도 여기 나온다. 그치? 그러니까 유교적인 어떤 가치관의 내용도 나오는 거네. 임금에 대한 고마움. 강호에 물러난들 임금 걱정이야. 어느 때에 잊을까? 잊은 적 있다 없다? 없단 얘기네. 때때로 머리를 들어 북극성을 바라보고, 북극성 누구 상징? 임금님 상징하는 별이겠지. 그 별을 보며 남 모르는 눈물을 하늘 끝에 흘렸다. 그러니까 이 눈물은 어떤 정서일까? 임금님 떠올리면서 그리움과 고마움의 정서겠지. 그립기도 하고 또 이렇게 태평 시절을 만들어 주셨으니까 고맙기도 하고. 그치? 그리움과 고마움. 아유, 그래도 한 70%는 또 써준다. 그래. 이렇게 좀 쓰면서 봐. 평생의 품은 뜻을 빕니다. 하나님이시여. 밑에 잠깐 봐봐봐. 초월적 존재를 설정하여 하나님. 화자가 소망하는 거를 직접적으로 드러내. 근데 이거 직접적으로 드러내는 건 이제 요 다음에 나와. 옆에 소원 네 가지를 직접 이렇게 제시를 하더라고. 볼까? 마르고 닳도록 우리 임금님 만세를 누리소서. 요게 첫 번째 소원이야. 임금님이 만수무강하는 거. 태평한 세상에 3대 1월을 비춰주십시오. 3대 1월은 옛날 중국의 태평성대 시절의 나라들이야. 그 시절을 우리 조선 여기에도 비춰주십시오 라고 해서 두 번째 뜻 뭐야? 태평성대네. 영원 무궁토록 전란을 없애주십시오. 왜 전쟁 이야기를 하냐면은 이 작가는 임진왜란을 겪었던 사람이거든. 그러니까 전쟁의 참혹함과 비참함을 너무 잘하니까 하나님 전쟁은 없게 해주세요 이렇게 말을 한 거야. 그래서 소원 세 번째고 마지막, 밭 갈고 샘 파서 격양가를 부르게 하소서. 격양가는 먹고 살기 즐거울 때 부르는 노래야. 그런 노래를 좀 부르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해서 먹는 걱정 없이 풍요로운 삶을 살 수 있게 해주십시오. 요거야. 근데 여기서 조금 하고 싶은 말은 명령형 어미야. 뭐뭐 하소서 이런 거 명령, 꼭 명령문을 아랫사람한테만 한다고 생각하는데 선생님 좀 도와주십시오 이런 것도 다 명령이야. 상대에게 뭘 해달라고 요구하면 명령이야. 뭐뭐 하소서, 하나님 뭐뭐 해주십시오. 이거 다 명령이야. 이 몸은 이 강산풍월에 늙은 줄을 모르도다. 그래, 늙는 줄도 모를 정도로 이렇게 여기에 듬뿍 빠져가지고 지금 즐기고 있다 이 말이었어.
자, 넘겨가지고 그 맨 밑에 특징 두 개만 밑줄 그어줘. 20쪽 맨 밑에. 색채 이미지를 활용해 자연의 모습 감각성. 아까 그 푸른 색깔 나왔고 푸른 장막 이렇게. 그 다음에 붉은 색깔, 그 복숭아꽃이 붉은 비가 되어 내 낯에 이렇게 된다라고. 그 다음 자신의 풍류와 임금을 걱정하는 연군지정. 요것도 우리 임금님 만세를 누리소서 이런 말이 있었잖아. 이렇게 두 가지 다 드러나는 거. 자, 다음 볼게. 21쪽. 아니, 집에서 이 수업을 해야 되니까 이렇게 다시 이 지문을 읽고 문제를 푸는데 보통 수업 준비할 때 1년에 한 3번 정도, 한 두세 번 정도 이게 글에 그 수업할 지문에 되게 감동받을 때가 있거든. 와, 진짜 잘 썼다 막 이렇게. 근데 요게 딱 올해 처음 느끼는 그거였어. 이 보면서 와, 정말 잘 썼다 이런 느낌이 들더라고. 요거 그 이태준이라고 우리 1학년 때 그 돌다리 소설 기억나니? 창섭이가 아빠한테 땅 팔자고 하는 거. 그거 썼던 사람이야. 그래서 1940년도인가 썼어. 그러니까 딱 80년 전에 쓴 건데 나는 이걸 읽으면서 되게 오늘날이랑 되게 비슷하다라고 느꼈어. 내가 읽으면서 말해볼게. 봐봐. 이거 어렵진 않아. 수필이라. 자연은 왜 존재해 있나? 모른다. 그건 영원한 신비. 자연은 왜 아름다운가? 야, 이거 내가 유튜브 쇼츠에서 봤는데 이게 무슨 뜻인지 아니? 나 이거 뜻 알고 감동받았어. 또 감동충이야. 아름답다 무슨 말인지 아름이 뭔지 아니? 아름이? 이게 뭐냐면은 그 15세기 석보상절에 나와 있대. 이게 나라는 뜻이래. 그러니까 아름다운 건 가장 나다운 거야. 어우, 나 왜 이렇게 키가 작고 막 인기도 없어. 아니야. 그 아름다운 거야. 그게 신현수다운 거고 그게 유진우다운 거고 그게 윤여은다운 거야. 다 아름다운 존재들이야. 나는 했는데. <clears throat> 자, 보자. 자연은 왜 아름다운가? 모른다. 그것도 불가사의다. 자연은 왜 말이 없는가? 모른다. 그것도 영원한 그의 침묵, 그의 성격이다. 그가 누군데? 자연 의인화시키고 있다. 그치, 맞지? 우리는 자연의 모든 것을 모른다. 그 조그만 글씨 밑줄 그어줘. 앞선 문답에 대한 결론을 단적으로 제시하네. 아까 세 번 문답 연속으로 나왔잖아. 그래서 결론. 우리는 모든 걸 모두 다 모른다. 이렇게. 이해되지?
우리는 영원히 그의 신원도, 그가 누구라고? 자연 의법이지. 자연의 신원도 이력도 캐어낼 수가 없다. 오직 그의 신성한 존재 앞에 백지와 같은 마음으로 경건한 직감이 있을 뿐이다. 직감 이상으로 자연의 정체를 볼 수도 없고 들을 수도 없는 것이다. 그래서 조그만 글씨 밑줄 그어줘. 인간은 자연의 정체를 보기 위해 직감 이상의 거는 활용할 수가 없다. 자연을 판단하고 파악하기 위한 인간의 능력은 오직 직감뿐이다 이거야. 그래. 결국 이게 주제이기도 하네. 자연을 즐기고 감상하고 판단하는 인간의 유일한 능력은 오직 뭐밖에 없다? 직감밖에 없다 이거야. 다음 볼게. 자연에 대한 우리 인류의 최고의 능력은 바로 직감일 것이다. 한 사람이라도 좋다. 자연에 대해 솔직한 감각을 좀 표현해봐라. 이 글은 예상 독자가 예술가들이야. 당시에 예술가들은 와, 너무나 아름답다라고 막 예찬을 해. 근데 왜 아름다우냐면 그 근거를 옛날 문헌이나 옛날 글 이런 거 보고 막 아름답다 그래. 그러지 말라고. 그냥 네가 느낀 그대로 표현을 좀 하라 이 말이야. 그래서 거기 밑에 조그만씩 밑줄 그어줘. 명령형 어미를 통해 예술가의 태도 변화를 촉구하는 주제의식을 드러냄. 이렇게. 그냥 솔직한 감각을 표현해라. 금강산에 어떤 문헌이 있든지 말든지 문헌 세모. 이 글쓰니까 싫어하는 거야. 백두산에 어떤 인간의 때 묻은 내력이 있든지 없든지 내력도 세모. 때 묻은 내력이래. 부정적인 거지. 그 조금도 그따위 것에 관심할 것 없이 그냥 산이면 산으로 물이면 물대로 그냥 보고 느끼고 노래하는 시인은 왜 없는가 말이냐 이거야. 왜 이렇게 예술가들이 문헌이나 그런 내력에만 집착하냐. 있는 그대로 느끼질 않느냐. 아, 조그만 글씨 밑줄 그어줘. 자연을 있는 그대로 느끼고 표현하는 시인을 원하는 글쓴이 이렇게. 내가 왜 이걸 잘 썼다고 느꼈냐면은 나도 좀 그런 것 같은데 막 블로그 보다가 여기 너무나 맛집이래. 막 이거 먹으면 뭐 입안에서 무슨 바다 파도가 치고 막 지랄. 그래서 가서 먹잖아? 그럼 뭐야, 내가 잘 모르는 건가? 나는 별맛 없는데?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우리는 그런 블로그나 인스타에 그런 거 보고 나서 딱 그렇게 느껴야 된다고 생각하고 거길 가는 거야. 그러지 말고 그냥 내 주관적인 그냥 직감 이거에 솔직해서 그대로 느껴라 이 말 하는 거야 지금. 이해되지? 뭐 친구가 인스타 가서 호텔 가가지고 뭐 이렇게 하고 사진 찍었어. 어떻게 나도 가야 돼? 이러지 말라고. 내가 계속 볼게. 경승지에 가려면 문헌부터 뒤지는 극히 독자의, 야 여기서 독자는 글 읽는 사람이 아니라 그냥 누구에게 기대지 않는 자기 스스로를 말하는 거야. 자기 스스로를 얘기하는 거야.
문헌부터 뒤지는, 특히 독자의 감각력엔 자신이 없는 사람은 예술가가 아니다. 조그만 학문과 고고의 사무가일 뿐 빛나는 생명의 예술가는 아니다. 바꿔 말하면 예술가는 뭐 해야 돼? 문헌부터 뒤지지 않고 뭐 해야 돼? 독자의 감각력을 가져야 되네. 자기 스스로의 직감을 가지고 감상할 줄 알아야 된다 이 말이야. 그래서 조그만 글씨 뭐 밑줄도 한번 그어주고 단정적인 어조, 대조 이렇게. 그래, 예술가가 가져야 될 건 직감. 뭐 다시 말하자면 계속 같은 말이야. 독자의 감각력. 이게 있어야지 진정한 예술가다 이거야. 제발 뭐에 대해 감상할 때 문헌부터 뒤지고 인간의 때 묻은 어떤 내력에 휘둘리고 이런 걸로 감상하지 말자 이 말이야. 볼게. 금강산은 금강산이라고 이름 붙여지기 훨씬 전부터 태고 때부터 엄연히 존재해 있은 것이다. 옥녀봉이니 명경댕이 아닌 내가 세모 쳐놨구나. 이름, 전설 이런 건 그냥 최근에 생긴 거다. 본래의 금강산과는 아무런 관계도 없는 그야말로 묵은지설이다. 소문거리의 모델로서의 금강산 12,000봉이니 12폭이냐고 계산된 삽화는 그림이야. 그림으로서의 금강산을 보지 못해 애쓸 필요가 뭐냐. 애쓸 필요 없다 이 말이네. 즉 이름에 휘둘려서 그곳에 관한 전설에 휘둘려서 하나의 모델로서 그림으로서의 자연으로 접근하지 말고 그냥 네 스스로가 그 자연을 즐길 줄 알아라 이 말이야. 옆에 박스에 정리 잘 돼 있어. 옆에 박스 봐봐. 이름, 전설, 모델로서의 금강산, 삽화로서의 금강산을 보기 위해 애쓸 필요 없다고. 친구 인스타에 있는 너무 멋있는 사진 속의 금강산 막 거기 가려고 안달복달 안 해도 된다고. 금강산에 대한 문헌이나 인간의 때 묻은 내력과 관련해서든 자연을 감상할 필요 없다. 그런 건 최근에 생긴 거야. 진짜 금강산의 본질이 아니라고 그런 건. 마지막. 금강산이나 백두산이나 무슨 산이나 간에 그들은 태고 때부터 항구히 살아가지고 있는 것이다. 물은 지금도 흐르고 꽃과 단풍은 지금도 그들의 품에서 피고 지거늘. 야, 이거 잘 나오네. 문헌과 전설이 무슨 상관이랴. 고안품이나 고적이라면 모르거니와, 고안품은 그냥 쉽게 말하면 골동품이고 고적은 옛날 건물들이야. 그런 거라면 좀 몰라. 그런 거면은 문헌이나 전설이나 이름 이런 걸 가지고 파악하는 게 괜찮아. 모르거니와 죽을 줄 모르는 생명 덩어리인 자연에게 있어 문헌은 별 무가치인 것이다. 의미 없는 것이다. 이거에서 그 글쓴이의 입장 밑줄 그어줘. 자연은 문헌이나 인간의 때 묻은 내력과 상관없이 감상해야 한다. 자연에게 있어 문헌은 가치가 없어. 고안품이나 고적한테는 가치가 있겠지만 자연에게는 그런 거 가치가 없다. 이렇게. 자, 마지막 볼게.
흔히 시인들은, 시인들에다가 동글뱅이 쳐줘. 글쓴이의 예상 독자 예술가 시인이야. 요즘 시인들은 자연을 대상으로 한 시편에서나 기행문에서 너무들 문헌의 수족이 묶여있다. 고안품을 보는 것 같다. 자연을 보는 것 같지 않은 것이 흔히 독자에게 주는 불유쾌다. 문헌은 학자들에게 던져두자. 예술가에게는 언제 어디서 어디든지가 신대륙 신세계여야 한다. 이 말을 밑에 조그만 글씨 밑줄. 시인은 자연에 대한 문헌이나 인간의 때묻은 내력과 상관없이 그냥 직감으로 자연을 감상해야 돼. 그래서 늘 신세계, 신대륙이어야 된다 이거야. 예전에 써는 문헌에 구속되지 말자 이 얘기야. 이해되지? 계속 같은 말 하는 거라서. 자, 옆에 23쪽 몇 개 밑줄만 그을게. 성격 비판적 밑줄 긋고. 그러니까 요즘 예술가들을 비판하는 거야. 그 요즘이 1940년이긴 하지만. 그 다음에 주제도 밑줄 그어줘. 자연에 대한 문헌, 때묻은 내력과 상관없이 자연을 감상해야 하는 시인들 특징 밑줄 그어줘. 단정적인 어조. 이런 사람은 예술가가 아니다. 이렇게 단정적으로 얘기하고 있어. 그 다음에 문답의 형식 처음에 나오고 있지. 알 수 있는가 모른다 이런 식으로. 자, 다음 장에 연관되는 문제를 넣어놨는데 요거 25쪽. 자, 1번부터 7번까지 풀어봐봐. 25쪽 1번부터 7번까지. 풀어봐. 영상 잠깐 끊어놓을게.